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특공대 나가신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나쁘지 않은데. 나만.
레이너, 없애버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군. 부숴버려! 다들 어디 있지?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떠나볼까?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믿어. 자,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나만 믿어.
우리 사회를 지키는 일이라면 어떤 희생도 감수해야 합니다.
나가신다. 나쁘지 않...
테란 자치령이 여러분의 자유를 지키겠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특공대 나가신다.